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일주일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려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입니다. 다니엘은 왕이 준 음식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환관장에게 자신을 더럽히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김성길 목사님입니다. 에, 한 주간 다 잘 지냈나요? 에, 오늘도 이 영상 앞에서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과 또 엄마 아빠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또 설교를 통해서 은혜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목사님이 전해드릴 말씀의 내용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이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어, 제목은 어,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친구들이에요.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친구들. 자, 다니엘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들 있나요? 다니엘. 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어, 그때 당시에 자기들의 나라가 예, 유다 왕국이었는데 예, 나라가 약해져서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침략을 받게 돼요. 그래서 나라가 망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갔더니 공부도 하게 해주고 먹을 것도 맛있는 거 많이 주고 그러는데 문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 우상 앞에 드려진, 우상 앞에 바쳐졌던 음식들을 자꾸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마음의 뜻을 딱 정하고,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하면 안 되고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 먹으면 안 돼요. 우리에게는 그냥 일반 야채만 주세요. 아, 그러면서 믿음을 지킨 이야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지혜도 주시고 그들에게 아주 능력도 주시고 공부도 잘할 수 있는 또 지혜도 주셔서 나중에 다른 사람들보다 열 배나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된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 그들이 살아가면서 바벨론에서 때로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고 불 속에 들어간 일도 있고, 또 다니엘 같은 사람은 하나님 섬긴다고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일도 생겼어요. 그렇지만 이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이뻐하시겠어요. 자, 우리 어린이들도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잘 섬기는 어린이들이 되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또 우리의 머리도 똑똑하게 해주시고 공부도 잘하게 해주시고 복을 많이 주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통해서 이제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어떤 그림인 것 같아요? 자, 이 그림을 보면, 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바벨론에 지금 자기 나라가 힘이 없어서 전쟁에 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벨론의 사람이, 군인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바벨론으로 잡아가는 그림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에 가가지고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어려운 일도 겪었지만 멋지게 아주 승리한 그런 이야기들이거든요. 자, 이 내용은 이제 무엇일까요? 어, 이 다니엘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이에요. 뭔가 이렇게 음식 보니까 맛있는 것이 올려져 있는데 우리는 이거 안 먹습니다. 이렇게 거절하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이 이야기했죠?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음식이 우상 앞에 가서 드려진 다음에, 바쳐진 다음에 왕이 먹게 되고 백성 신하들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어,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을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금 아주 목숨을 걸고 우린 그래도 절대로 죽으면 죽었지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 우리 안 먹습니다. 딱 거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이거 주세요. 야채. 네, 이렇게 우상 앞에 바쳐진 거 말고 그냥 일반 야채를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결심을 한 거죠. 자, 우리 어린이들도 예수님 믿는 거, 하나님 믿는 거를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죄의 유혹을 받을 때, 오, 난 싫어요. 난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하고 다 거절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자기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는 사람한테 이런 부탁을 했어요. 우리한테 우리가 요구하는 대로 음식을 야채만 주시고 해서 열흘 동안을 시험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우리 얼굴이 더 좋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감독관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가지고 이렇게 열흘 동안 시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 사람들은 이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들을 먹으면서 고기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쪽 사람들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채소와 과일과 이런 것만 먹는 거예요. 자, 열흘이 지난 다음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나중에 보니까 이 채소와 야채를 많이 먹는 요 다니엘과 친구들의 얼굴이 더 반짝반짝 빛나고 그래서 더 아름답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그 감독관이 다니엘과 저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왕의 음식이 아니라 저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이 아니라 야채와 과일만 줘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그렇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음식들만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제 때가 돼서 왕 앞에 나갔습니다. 이 사람이 바벨론 왕이에요. 이 사람 다니엘이에요. 친구들입니다. 바벨론의 왕이 막 질문을 했잖아요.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아, 그러니까 우상 앞에 바쳐진 음식을 먹었던 사람들보다 어, 다니엘의 지혜가 훨씬 뛰어난 거예요. 공부를 너무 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사람들보다 열 배나 지혜가 뛰어났다. 어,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또 바벨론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왕의 명령이 무서우니까 다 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세 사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우리는 안 해요. 음식도 안 먹었지만은 우상 앞에 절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우상 앞에 절을 안 했죠. 이것 때문에 이 친구들은 불 속에 집어 던졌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이 지켜 보호해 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자, 다니엘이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 다니엘의 기도 모습이거든요. 근데 다니엘은 왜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자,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졌어요. 자, 이게 뭐예요? 지금 사자들 속에 다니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은 당시에 어, 이 왕의 신하들이 다니엘을 막 시기 질투했어요. 너무 똑똑하니까. 그래가지고 어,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거나 그런 사람들은 사자굴 속에 집어넣게 해다 해주세요. 그랬더니 왕의 도장을 꽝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께만 섬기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그래도 믿음 잘 지키게 해주세요. 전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좋아요. 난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아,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다니엘이 이 안에 들어갔는데 사자들이 지금 다니엘을 물고 있어요? 안 물고 있어요? 네, 하나도 안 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어, 어, 어려운 일도 만나고 손해도 보고 할 수 있지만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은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네, 바벨론과 메대라는 나라에서 국무총리가 됐어요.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답니다. 자, 오늘 우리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먹지 말아야 될 거 먹지 말고 또 나쁜 짓 하지 말고 믿음대로 사는 것. 그럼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바벨론에 가서 어떻게 믿음을 지켰는지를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도 모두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 해서는 안 될 것, 먹어서는 안 될 것 이런 거 잘 거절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했습니다. 짜증내고 불평하는 마음이 아닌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이번 주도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에 나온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